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불혹에 접어든 주부입니다. 전 작년에 이혼을 하고 아주 험난한 아홉수를 겪었는데요. 전 남편과 저는 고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고등학교 때 사귀어서 결혼까지 이어진 건 아니고 그냥 같은 반 classmate였죠. 고등학교 졸업 후에 한 번도 못 보고 살다가 제가 대학 졸업 후 번번이 공무원 시험에 떨어지고 카페 알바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우연히 제가 일하는 카페에 찾아왔다가 저를 발견하면서 인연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처음에는 야 반갑다. 너 땡땡 고등학교 이 학년 오 반계 맞지? 여기서 일하는구나. 나 근처 공공대학교 다니는데 혹시 너도 우리 학교 다녀? 하고 말을 꺼낸 남편을 못 알아봤습니다. 흰 셔츠에 세련되고 깔끔한 차림의 지적인 명문대생이 맨날 땀 냄새에 찌들어 있는 여드름투성이 그 소년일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남편은 사 년 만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완전히 환골탈태해서 환칠한 남자로 변해 있었습니다. 아니 나는 니네 학교는 아니고 그냥 취업 준비 중이야. 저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저는 남편의 명문대 옆에 붙어있는 소위 말하는 상류 대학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후로도 남편은 제 학벌 따위 아랑곳하지 않고 하루가 멀다 하고 저희 카페에 드나들었고 끝나고 뭐하냐, 이번 주말에 시간 되냐 대놓고 저에게 호감을 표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명문대생에다가 부잣집 아들인 남편이 굉장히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고민 끝에 고등학교 친구에게 얘기하니까 친구는 야 걔가 진짜로 너 좋대. 대박, 그럼 무조건 사귀어야지. 걔네 엄마 강남 건물주잖아. 완전 부동산 갑부라면서 그게 무슨 고민할 거리나 되냐며 무조건 사귀어야 된다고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저는 서울 상류 대학 졸업하고 공무원 시험도 떨어지고 취업도 번번이 낙방해서 여전히 제 학생들이랑 같이 카페 알바나 하고 있는 데다가 저희 집은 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짓고 있어서 조건으로 따지면 비교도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저를 쫓아다니면서 대시하는 남편이 미련했고 남편이 자꾸 찾아오지 못하게 원래 다니던 카페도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동네 카페로 옮겼는데 남편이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 고등학교 친구한테 전화해서 통사정을 했대요. 자기는 저 아니면 안 된다고 이렇게 다시 만난 건 운명이고 기적인데 이런 운명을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고 도와달라고 했다네요. 그러면서 제 앞에 꽃과 반지를 내밀며 정식으로 사귀자고 프로포즈를 하는데 솔직히 그 순간에는 저도 여자인지라 가슴이 너무나도 설레고 떨려서 머리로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저도 모르게 사귀자고 말해버렸습니다. 남편은 사귀고 나서 지극정성으로 잘해주고 본인 학점 챙기기도 바쁠 텐데 제 취업 준비를 살뜰히 도와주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번번이 낙방을 했고 작은 회사 경리 자리라도 취직을 하려고 마음먹고 있는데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쩔 줄 몰라서 남편에게 울면서 말했는데 남편은 오히려 너무 잘 됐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이걸로 자기 엄마 반대를 설득할 수 있겠다면서요. 저는 처음 시어머니를 만나러 가는 자리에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막 드라마에서 봤던 것처럼 저한테 아이를 지우라고 돈봉투를 내밀거나 물잔을 들이붓거나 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그날 저는 시어머니에게 돈봉투를 받았는데 그 돈봉투는 한약 지어 먹고 몸에 좋은 음식 사 먹으라고 준 용돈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기왕 이렇게 된 것도 인연이니까 앞으로 잘해보자고 내가 딸이 없으니까 너를 내 딸로 생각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결혼 조건을 내걸었는데 이들이 아직 이십육밖에 안 됐고 남편도 대학원 가서 교수까지 되려면 부모의 경제적 지원이 한참 필요하니까 자기 집에 들어와 살라고 했습니다. 저는 흔쾌히 그러겠노라고 했어요. 솔직히 그땐 계속된 취업 낙방으로 자존감이 바닥까지 낮아졌을 때여서 학벌이며 집안이며 재력이며 능력이며 가진 거 하나 없는 저를 받아주고 결혼 승낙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왜 애부터 가졌냐고 타박 한마디 없이 좋게 말해주는 시어머니가 너무 고마워서 결혼하면 제가 모시고 살면서 더 잘해드려야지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배가 더 불러오기 전에 서둘러서 식을 올렸고 친구들은 카페 알바나 하던 내가 한순간에 명문대생 남편 만나 강남 건물주 며느리까지 되니까 부러워서 어쩔 줄 몰라 하더군요. 취직 대박 났다고 신데렐라라고 그렇게 뒤에서 시샘으로 수군거리던 애들이 또 제 앞만 오면 남편 친구나 후배 중에 괜찮은 남자 있으면 소개시켜달라고 그렇게 아부를 떠는 거 보면 역시 여자는 남편 잘 만나서 시집 잘 가는 게 제일이다 싶어서 뿌듯하고 즐거웠던 것도 사실입니다. 여하튼 저는 주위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으며 남편과 결혼했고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아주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이 출산과 동시에 끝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병원에서 몸을 추스르고 딸을 데리고 조리원으로 옮기려는데 시어머니가 제 품에서 딸아이를 데리고 가더니 자신이 조리원에 들어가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애는 내가 낳았는데 왜 시어머니가 조리원에 들어가는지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어안이 벙벙해져 보고 있는데 뭘 그렇게 멀뚱멀뚱 보고 서 있어. 얼른 집에 가서 내 남편 밥도 해주고 잘 챙겨주고 그래야지. 애기는 내가 돌볼 테니까 너는 내 신랑이나 잘 돌봐. 저는 친정엄마가 시골에 계시고 농사짓는 분이라 서울로 올라와 제 몸조리를 도울 수 없으니까 애기를 위해서라도 제가 조리원에서 같이 조리를 받아야 하는 게 맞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한사코 거절했죠.
너는 내가 십 개월 동안 그렇게 편하게 놀고 먹었으면 됐지. 뭘 더 조리를 하겠다는 거야. 잔말 말고 집에 가서 내 남편한테나 가봐. 지금 가뜩이나 석사 논문 쓴다고 다 죽어가는데 옆에서 너라도 잘 챙겨야 될 거 아냐? 저는 너무 황당했지만 일단 집으로 가봤습니다. 아이 낳을 때도 논문 때문에 병원에 잠깐만 얼굴 비추고 한 시간도 안 돼서 가버린 남편은 정말로 다크서클이 눈 밑까지 내려와서 아주 엉망인 모습으로 머리를 쥐어짜고 있더군요. 온방에 담배 연기 자욱하고 맥주 캔들이 널브러져 있고 저는 무슨 논문이 아니라 대하소설이라도 쓰는 줄 알았습니다. 어쨌든 남편은 석사학위 논문을 쓰는 게 어려워 진담을 빼면서 온갖 히스테리를 부려댔고 저는 애 낳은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제대로 된 조리 한번 못 해보고 남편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다급한 상황이 되면 저밖에 모른다는 말이 있긴 해도 이 인간은 이기적이고 까탈스럽기 짝이 없는 극단적인 자기중심성을 가진 남자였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본인이 논문 쓸 때 아무도 없으면 불안해서 글이 잘 안 써진다면서 새벽에 저도 똑같이 옆방에서 대기 타고 있기를 강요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차 마시고 싶다, 과일 먹고 싶다고 문자 보내면 언제라도 오 분 만에 갖다 달라고 했습니다. 저야말로 누군가의 보살핌이 필요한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산모인데 이런 생각은 안중에도 없이 남편은 오직 자기 생각만 했고 심지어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다며 아직 몸이 제대로 아물지도 않은 저에게 부부간의 시간을 갖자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손을 있는 대로 뿌리치고 싫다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런데도 계속 추근대길래 남편에게 욕까지 해버렸습니다. 그건 살아야겠다는 생존 본능이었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 남편에게 소식을 들었는지 시어머니가 조리원에서 급히 집으로 와서는 제게 엄청 큰 소리로 욕을 해대면서 연거푸 내리쳤습니다. 네가 감히 어디서 하늘 같은 내 아들한테 욕을 하냐고. 막말로 네가 우리 집에 시집 올 때 반반한 얼굴 반쪽이랑 젊은 몸뚱아리 빼고 갖고 온 게 뭐 있냐고. 주제를 알면 서방 보필 잘해야지. 혹시 너 다른 남자 있는 거 아니냐며 쉴 새 없이 막말을 하면서 제 등짝을 계속 후려쳤습니다. 저는 시어머니의 손길에 아프고 서러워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바보같이 깨달았어요. 신데렐라니 뭐니 다 개풀 뜯어먹는 소리고 내가 시집을 더럽게 잘못 왔다는 걸요. 그 이후로 본격적으로 지옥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남편은 그때 제가 남편을 거부했다고 아주 앙갚음을 했습니다. 마치 반항이라도 하듯이 저를 일절 손도 대지 않고 밥 먹듯이 외박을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는 제가 듣고 있는 데서 시어머니랑 둘이서 간밤에 바에 가서 여자를 만났는데 이랬다 저랬다 말하면서 저보다 훨씬 낫다며 저를 바 여자보다 못한 듯 깎아내렸습니다.
저는 당장에 애를 데리고 집을 나와 이혼해버리고 싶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가 돈은 많아서 딸아이에게는 최고로 먹이고 입히고 아낌없이 투자했기에 저는 아이를 생각해서 일단은 이를 악물고 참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로도 시어머니는 저를 종처럼 취급하면서 가사 도우미가 있는데도 김치를 담그거나 손 많이 가는 온갖 고된 일 힘든 일은 일부러 저한테 시켰고 제가 몸살기라도 보이고 조금이라도 힘든 기색을 보이면 갑자기 친구들을 불러 모아서 집에서 점심 모임을 가졌습니다. 물론 일부러 구절판이니 신넌노니 손 많이 가는 메뉴로 준비시켰죠. 진짜로 지금 생각해도 시어머니는 저를 괴롭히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저 힘든 거 보는 재미로 살았던 것 같아요. 저는 더럽고 치사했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습니다. 애초에 저 혼자 힘으로 사회생활하기 힘들다고 무작정 남자한테 기대고 결혼으로 도피한 제 잘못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조용히 홀로서기를 준비했습니다. 도우미 아줌마와 함께 허구한 날 한식 잔치상을 차리다 보니 의외로 제가 요리에 소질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몰래 학원도 다니고 한식조리사 자격증도 땄어요. 저의 실력은 나날이 일취월장하고 딸아이도 무럭무럭 잘 자랐습니다. 남편은 교수 임명이 되었고요. 시어머니의 강남 건물 값도 나날이 치솟아 저는 친구들 사이에서 여전히 최고로 시집 잘 간 애로 통했습니다. 다들 왜 그렇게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는지 시어머니가 빌려준 명품백은 잘 봐도 거북이 등껍데기처럼 거칠어진 제 손을 보는 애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제가 배운 학원 스승님이 제 한식 실력이 출중하다면서 본인 한정식 집에서 일을 배우라고 제안을 해주었는데 이 한정식 집에만 잘 자리 잡으면 월 오백은 기본으로 가져갈 수 있고 앞으로 제 식당을 차릴 수도 있는 너무 좋은 기회였습니다. 드디어 저에게 홀로서기를 할 기회가 온 것이지요. 때마침 딸도 곧 초등학교를 졸업하니까 마침내 이혼을 할 절호의 찬스였습니다. 저는 그동안 시어머니와 남편의 막말을 녹음한 파일을 가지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그랬더니 변호사가 물론 지금 가진 증거들로도 소송은 진행할 수 있지만 왜 그 당시 이혼 안 하고 살았냐고 상대방 변호사가 물고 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과거의 바람보다는 현재의 바람의 증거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남편이 현재 바람피는 증거를 잡기 위해 남편에게 술을 잔뜩 먹여 재우고서는 본격적으로 남편의 핸드폰을 열었습니다. 다행히 지문 인식 방식이어서 잠자고 있는 남편의 손가락을 이용해 쉽게 풀 수 있었어요. 그렇게 남편의 핸드폰을 살펴본 후 저는 그만 깜짝 놀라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남편이 단순히 술집 여자들과 시간을 보내는 줄 알았는데 남편이 만나는 여자는 자기가 가르치는 사학과의 재학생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러니까 열다섯 살이나 어린 같은 학과 후배일 수 있겠네요. 그 어린 상간녀는 스무 살로 과거에 제가 처음 남편을 만난 나이와 같은 나이였습니다.
남편과 그 아이가 나누는 대화를 보고 저는 기가 막혀 헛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강산도 뒤바뀔 세월이 지났는데 남편이 그 여자한테 작업 거는 수작이 그 옛날 저를 대하는 것과 너무 똑같아서 참 진짜 지질이 안쓰럽더군요. 그 여학생도 집이 어려운지 패스트푸드 가게 알바를 하던 아이였는데 남편이 공부를 도와주겠다, 취업 준비를 도와주겠다고 꼬셔서 접근했더군요. 그 가머니설을 보고 있자니 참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쌍팔년도 수법에 넘어가는 그 여학생도 참 모질이 중에 모질이라서 밉다기보다는 오히려 불쌍하더군요. 저는 그 여학생과 남편의 메시지 내용과 같이 찍은 사진 동영상 등을 전부 제 핸드폰 동영상으로 찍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날이 밝자마자 제 개인 노트북에 증거자료를 전부 따로 저장하고 짐을 싸서 그 지옥 같은 집에서 딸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입학학년인 딸아이에게 아빠에게 다른 여자가 생겨서 엄마랑 아빠가 더는 같이 못 살 것 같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딸아이가 의외로 담담하게 언젠가 엄마가 이럴 줄 알았다면서 자기도 할머니랑 아빠가 엄마한테 하는 짓 보면서 이혼하고 엄마랑 둘이서 살고 싶었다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어려서 아무것도 모를 줄 알았던 딸이 오히려 저를 위로해주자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엄마랑 둘이 살면 너 지금까지 했던 발레며 피아노며 미술이며 과목별 개인 교습이며 당분간 못해줄 수도 있는데 괜찮겠냐고 하자 자기는 저만 있으면 된다고 하더군요. 딸의 그 말에 그동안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이었지만 큰 보물을 얻은 것 같아 헛살지는 않았구나 싶어서 한참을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시골 친정집으로 아이와 함께 내려가서 부모님께 자초지종을 말씀드리고 상간녀와의 사진, 동영상, 메시지 등 증거자료를 전부 남편과 시부모에게 전송 후 변호사를 통해 이혼 소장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전화로 얘기했어요. 합의 이혼 안 해주면 이 증거자료들을 남편 학교 공식 계정에 보내겠다고요. 그리고 지난 십사 년간 당신 내 모자 무료로 가사노동 및 종살이한 비용과 정신적 피해, 보상 및 위자료로 십억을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아직도 사태 파악을 못한 시어머니는 이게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냐며 한밤중에 저희 친정집으로 내려와 시끄럽게 대문을 두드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자 저희 엄마는 커다란 양동이에 물을 들고 나가 그 여자한테 뿌렸습니다. 이런 짓을 해놓고 감히 어디서 찾아오냐고 다시 한번 찾아오면 그땐 경찰 신고하고 당신 아들이 무슨 짓 했는지 전부 다 까발리고 학교며 신문사에 전부 다 뿌려서 개망신 줄 거라면서 소리치는 저희 엄마를 보고서야 그 여자는 깨갱했습니다.
맨날 촌에서 농사 짓는다며 무시하던 사돈이 서슬퍼렇게 소리를 지르자 정신이 번쩍 들었던 거죠. 그래도 정신 못 차린 그 여자는 아니 사돈 남자가 사회생활하다 보면 한두 번 바람필 수도 있고 또 우수한 제자가 있으면 친하게 지낼 수도 있는 거지. 겨우 이 일로 이혼하면 대개 딸도 이혼녀 딱지만 달고 한번 손탄 여자라고 이 남자 저 남자가 우습게 보고 찝적댈 텐데 더 하겠어요. 그러다 신세 망치면 집안 망신이야 하며 개소리를 늘어대던 시어머니는 미처 말을 마치지 못했습니다. 듣다가 화가 머리끝까지 난 저희 아빠가 우리 집 개들을 잔뜩 풀어놓았기 때문이죠. 개들은 무섭게 짖으며 그 여자를 향해 힘차게 달려갔고 그 여자는 너무 놀라 엄마야 사람 살려를 외치며 물에 빠진 생쥐꼴로 꽁지가 빠지도록 도망을 갔습니다. 하지만 시골 길에서 얼마 못 가 돌부리에 걸려 대자로 뻗으며 넘어졌고 사납게 달려드는 개들을 보고 기겁을 하며 기절을 하더군요. 우리 집 개들은 훈련을 잘 받아서 사람을 무는 개들이 아닌데 시모가 지은 죄가 워낙 많다 보니 찔리긴 찔렸나 봅니다. 저는 구급차를 불러 시어머니를 이송하고 남편에게 데려가라고 연락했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자기는 딸아이가 없으면 못 산다고 울면서 빌었는데 저는 너 같은 더러운 놈 밑에서 내 딸 키우기 싫다고 쏘아붙여줬어요. 딸이 있는 아버지가 어떻게 스무 살짜리 여자를 건드릴 수 있냐고 그냥 개처럼 살다가 지옥이나 가라고 해줬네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결국 제가 학교 제자와 바람핀 거를 폭로하는 게 무서워서 합의 이혼을 해주고 위자료로 십억을 송금했습니다. 저는 그 돈으로 서울에 집을 얻고 지금 한정식당에 근무하면서 딸과 함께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듣자 하니 남편은 그 제 버릇 못 고치고 개짓거리 하다가 이번에는 제대로 꽃뱀한테 물렸나 보더라고요. 듣자 하니 그 꽃뱀이 한몫 단단히 잡으려고 작정을 했는지 시어머니 건물 반을 합의금으로 요구하고 있나 보던데 참 그때 이혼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들은 바람 그까짓 게 뭐라고 건물주 며느리의 교수 부인 자리를 박차고 나오냐고 지금도 제복을 제가 차버렸다고들 하지만 저는 속으로 코웃음을 칩니다. 어줍지 않게 남자 믿고 신데렐라 꿈꾸다간 인생 한 방에 훅 갈 수 있으니까요. 이 다음에 딸한테도 말할 겁니다. 괜히 남자한테 기대려다가 피보는 수가 있으니 내 능력부터 갖추고 한 번뿐인 인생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말고 더 자신을 아끼면서 살라고요. 감사합니다.